네, 이번 실습은 교재 465페이지 DESeq2를 활용한 차별 발현 microRNA 분석에 대해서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실습은 <clears throat> 암세포와 정상세포 사이에 microRNA 발현량을 비교 분석하기 위해 R 패키지 DESeq2를 사용하게 됩니다. DESeq2는 microRNA-seq 데이터의 normalization을 수행한 후 군간 차별 발현 microRNA를 검출할 수가 있는 R 패키지입니다. 분석 과정은 교재 466페이지 그림 6을 보시면은 DESeq2를 활용한 비교군 간 차별 발현 microRNA 검출 과정이 있습니다. 먼저 DESeq2 input 데이터를 load를 시킨 이후에 DESeq2 데이터 변수를 먼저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microRNA 이제 차별 발현된 expression 분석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log2 fold change로 변환을 시킨 다음에 차별 발현된 microRNA를 추출하는 과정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터미널에서 R을 실행시키도록 하겠습니다. R을 실행시킨 다음에 DESeq2 패키지를 라이브러리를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패키지가 저처럼 잘 불러와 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어서 실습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실습에서 사용을 하는 실습 예제 데이터는 방광암 10례와 정상 대조군 10례의 microRNA-seq 단편 서열입니다. 먼저 CTS 텍스트 파일에 샘플별 1881가지 microRNA의 ID와 발현량 값이 있으며 이제 속성 B1부터 B10까지는 방광암을, 그리고 N1부터 N10까지는 정상 대조군을 의미합니다. 테이블의 각 행에는 microRNA별 발현량 값이 단편 서열 개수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림 7을 보시면은 microRNA 발현 프로필을 담은 cts.txt 파일의 구조가 나타나 있는데 각 행은 microRNA의 ID가 적혀져 있고 각 열은 샘플의 ID가 적혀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제공되는 calldata.txt 파일은 각 샘플별 조직형을 방광암과 정상 대조군으로 구분해주는 추가적인 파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두 파일을 DESeq에서 제공을 해주는 함수로 불러와서 분석 과정에 필요한 데이터 프레임으로 변환하고 그 구조를 한번 살펴보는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467페이지에 있는 코드를 차근차근 타이핑을 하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작업 디렉토리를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R에서 제공해주는 setwd라는 명령을 통해서 microRNA 디렉토리 하위에 있는 microRNA data라는 디렉토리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cts라는 저희 앞에서 설명드렸던 텍스트 파일을 cts라는 변수로 한번 매트릭스로 저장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separator가 오타가 있는데 교재에는 467페이지 코드 두 번째 줄에 separator sep는 큰 따옴표 하나만 적혀져 있고 콤마가 적혀져 있는데 저처럼 큰 따옴표 다음에 역슬래시 그 다음에 t 그 다음에 큰 따옴표를 입력을 하셔야지 코드가 제대로 실행이 됩니다. 네, 이 코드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앞에 강의에서도 설명을 여러 번 드렸는데 이 외부 파일을 read.table이라는 함수로 읽어오는 과정입니다. 거기서 외부 테이블의 구분자가 탭으로 구분자가 되어 있기 때문에 separator 구분자의 탭을 지정을 해주고 외부 파일에 header가 있기 때문에 header를 true 옵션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외부 파일의 첫 번째 열을 행의 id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row.names라는 옵션에 1의 값을 부여를 함으로써 첫 번째 열을 첫 번째 행, 모든 행의 id로 사용을 하는 옵션을 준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외부 파일을 읽어들여서 매트릭스 형태로 변환을 시킨 후에 cts라고 저장을 시킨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샘플 정보 파일을 한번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call data라는 변수에 read.table 함수를 이용해서 call data.text 파일로 읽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DESeq2를 돌리기 위한 input 데이터 두 가지, 즉 하나는 첫 번째 microRNA의 read count 데이터를 로딩을 시켰고, 두 번째로는 샘플 정보 파일을 로딩을 시켰습니다. 이 두 가지를 이용해서 DESeq2 입력 데이터와 분석 과정 중간 데이터의 저장 변수를 지정을 해줘야 되는 과정을 거치도록 하겠습니다. DESeq2에서 제공을 해주는 함수를 이용을 해서 과정을 거치게 되고요. 네, 지금 타이핑한 코드는 이제 DESeq2 입력 데이터와 분석 과정 중간 데이터의 저장 변수를 지정을 하는 이 DESeq dataset from matrix라는 함수를 통해서 진행을 한 것이고, 첫 번째 input, 즉 카운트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microRNA의 read count 데이터 정보가 들어가게 됩니다. 두 번째 call data 같은 옵션에는 샘플 정보의 파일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샘플 정보에 담겨 있는 각 샘플별 조직형을 나타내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DDS라는 입력 데이터 정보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스와 dimension, 메타데이터 등등 여러 가지 입력 데이터 정보들이 담겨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제 DESeq이라는 함수를 통해서 방광암과 정상 대조군 사이에 차별 발현된 microRNA를 분석을 하고 result 함수를 통해서 분석 결과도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microRNA 발현량의 차이를 먼저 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467페이지 아래에 있는 박스 첫 번째 줄 코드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ESeq이라는 함수를 사용해서 DDS에 저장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중간 정보들이 프린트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제 발현량 차이 검정이 끝났는데 한번 차이 검정 결과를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장을 시킨 것을 출력을 해 보겠습니다. 네, 차이 검정 결과를 출력시켜 보니 다음과 같이 log2 fold change와 p-value에 따른 결과들이 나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추출된 분석 결과는 각 microRNA의 평균 발현량 그리고 방광암과 정상 대조군 간의 발현량 차이값, 그리고 발현량 차이값의 표준 오차, 발현량 차이 검정의 P값, 또한 multiple correction이 이루어진 FDR 보정한 P값 등으로 출력이 되게 됩니다. 이때 군간 microRNA의 log2 발현 비율 차이, 즉 분산 축소 기법 적용이 권장되는데 그 이유는 분수로 표기되는 fold change 값은 microRNA 단편서열 수가 적으면 분자의 단편서열 개수의 적은 차이에도 크게 흔들리는 경향이 있어서 위양성 분석 결과가 늘어나는 경향이 있어서 이러한 불안정성을 줄이는 통계학적 기법이 되겠습니다. 이번 실습에서도 log2 fold change variance shrink를 수행한 후에 방광암에서 유의하게 많이 또는 적게 발현되는 microRNA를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교재 468페이지 아래에 있는 코드를 한번 타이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og fold change shrink를 한번 하기 위해서 DESeq2 입력 데이터의 변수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intercept가 있고 그 다음에 non-tumor 대 bladder, cancer 이런 식으로 입력 데이터의 변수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그 이후에 log2 fold change 크기를 줄여 차별 발현된 microRNA 평가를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og2 fold change 크기를 줄여서 차별 발현된 microRNA 평가를 수행한 코드가 되겠습니다. 결과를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가 결과를 확인해 보면 각 microRNA별로 base 평균값 또는 log2 fold change 값에 따라서 결과들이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지금까지 실행한 코드는 microRNA별 평균 단편 서열 개수를 수평축 그리고 log2 fold change 값을 수직축으로 출력하는 MA plot을 log2 fold change variance shrink 기법으로 적용하기 전과 후에 두 가지 방법으로 차별 발현 microRNA 추출 결과의 비교를 시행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 MA plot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469페이지 아래 중간쪽에 있는 MA plot 관련된 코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빈 팔레트를 하나 생성을 해주고, 이것은 이제 plot을 배치할 레이아웃을 1행 2열로 설정을 해주게 됩니다. MA plot을 두 가지로 그릴 거기 때문에 1행 2열로 설정을 미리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row microRNA read count에 MA plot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타가 났습니다. Plot MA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첫 번째 low read count로 그려진 MA plot이 나오게 됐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log2 fold change variance를 줄인 read count의 MA plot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결과를 보시게 되면은 두 가지 MA plot이 그려졌습니다. 이건 그림 8에 있는 MA plot과 동일한 plot이고요. 이 MA plot에서 붉은 점으로 표시된 micro RNA는 FDR 보정한 P값이 0.1 미만인 차별 발현된 micro RNA들입니다. Log2 발현 비율 차이 분산 축소 기법을 적용한 이제 오른쪽 그래프가 좀 더 대칭적이고 안정적인 분석 결과를 제공한 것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앞에 코드의 수행으로 log2 fold change variance를 줄인 차별 발현 micro RNA 분석 결과를 확인해 볼 수가 있었고요. 또한 raw read count와 log2 fold change의 크기를 줄인 read count를 사용해서 micro RNA별 평균 발현량 대비 암세포와 정상군 발현량 차이를 나타낸 MA plot을 그려본 실습이 되겠습니다. 이 다음은 마지막으로 분석에 사용된 모든 micro RNA를 P값으로 정렬한 후에 FDR 보정 P값이 0.1 미만의 유의도 기준으로 차별 발현 micro RNA 개수를 추출하고 한번 저장해보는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470페이지에 있는 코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value가 낮은 순으로 배열을 먼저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R에서 제공해주는 order 함수를 통해서 이 결과 파일에 p-value 값을 낮은 순서로 저장시킨 결과를 이 ordered result ordered라는 변수에 저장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micro RNA 추출 결과를 먼저 summary라는 함수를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ummary 함수를 통해서 다음과 같이 추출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이후에 FDR p-value 0.1로 0.1보다 작은 FDR p-value로 차별 발현된 micro RNA 개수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Sum 함수를 통해서 FDR 보정된 p-value 값이 0.1보다 작은 micro RNA 값을 찾을 때 결측치를 제외한 이후에 찾아보니 314개의 micro RNA가 차별 발현된 개수로 나왔고요. 이를 분석에 사용된 micro RNA 차별 발현 평가를 결과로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CSV 컴마로 구분되는 텍스트 파일로 저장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R에서 제공을 해주는 write.csv라는 함수를 통해서 평가 결과를 외부 파일로 저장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명은 이 파일이라는 옵션을 통해서 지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FDR p-value 0.1 이하로 차별 발현된 micro RNA 결과를 추출한 것 또한 저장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result significant의 약자인 결과에 한번 subset 함수를 통해서 보정된 p-value 값이 0.1보다 작은 것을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별 발현된 micro RNA 추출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과 같이 앞에서와 동일하지만 p-value 값이 상당히 유의하게 바뀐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결과 또한 결과 파일로 저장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일명 또한 파일이라는 옵션을 통해서 지정을 해줄 수가 있고요. 파일명이 너무 길다 싶으면 본인이 원하는 대로 줄여서 저장시켜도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림 9를 보시면은 방광암에서 유의하게 증가 또는 감소한 차별 발현 microRNA, 즉 FDR을 0.1보다 작은 수준으로 유의 수준을 설정을 하였을 때 차별 발현된 microRNA가 다음과 같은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DESeq2를 활용해서 차별 발현된 microRNA들을 추출할 수가 있습니다.